반갑습니다. 삼국통일과 원효 이십화 거지들의 함성편입니다. 여름이 다가고 팔월 한가위, 오늘만큼은 잠시 평화를 찾는 듯 했습니다. 같은 명절을 세는 신라, 백제, 고구려는 한동안 휴전에 들어갈 것입니다. 이것은 예로부터 삼한의 분문절이었습니다. 뺏고 빼앗기는 전쟁의 와중에 다행인 것은 풍년이 들어 백성의 잠시 여유를 찾기도 했습니다. 조상에게 차례를 지난 사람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왔고 거리엔 잘 차려입은 사람들로 길이 좁았습니다. 금마저 시장엔 서라벌을 거쳐 멀리 서역이나 당나라에서 들어온 진귀한 물건들이 가득했고 완전 딴 세상에 온 듯 했습니다. 비록 임금은 항복하고 잡혀갔지만 백제 사람들은 축복을 받은 양 양손에 술이며 고기며 먹을거리를 들고 나와 서로 나누어 먹었습니다. 오늘만큼은 앞다투어 거지들에게 적선을 하며 목을 빼고 낮에 통문을 거쳐 서라벌에서 온 놀이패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멀리 한산주나 달구벌에서 놀이패 소문을 듣고 온 사람도 있었고 바다 건너 탐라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조상들에게 차례도 지내지 않고 놀이패 패거리에 빠져있는 열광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한가위 오후가 되자 저작거리에 모인 대중은 일제히 목을 빼고 한 곳으로 시선을 집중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한 무리의 거지떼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거지떼는 동양 바가지를 두드리며 좌우 열을 맞추어 일사불란하게 춤을 추며 저작거리 한복판 빈 공터로 위풍당당하게 걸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거지떼가 두드리는 바가지 소리는 마치 한여름 소나기가 오는 소리 같았고 듣고 있으면 사람들의 마음을 무척 들뜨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오전부터 눈이 빠지게 기다리던 사람들은 우르르 몰려들어 거지 패거리를 빙 둘러쌌습니다. 거지 중 한 사람이 나무 작대기로 땅바닥에 구경꾼과 거지 패거리들의 경계 금을 긋자 사람들은 아무 불만 없이 썰물 빠지듯 일사불란하게 뒤로 물러나 주었습니다. 하지만 금 밖에서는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밀치며 치열한 자리 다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저작거리 공터 중앙에 도열한 거지 패거리들은 우두머리 복성거사의 신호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동양 바가지를 두드렸습니다. 언뜻 들으면 무질서하게 들리지만은 자세히 들으면 질서정연하고 조화로웠습니다. 빠른 듯 느렸고 느린 듯 빨랐습니다. 거지들의 목을 자라처럼 움츠리고 등을 곱사 모양 굽혔습니다. 거지 중에는 진짜 곱사도 있었고 흉내를 내는 이도 있었습니다. 눈을 감은 봉사도 있었고 손가락이 뭉그러진 문둥이들도 있었습니다. 거지 하나가 입을 비틀고 눈을 삿발트기 흉내를 내자 구경꾼들은 그 모습에 모두 패를 잡았습니다.
거지들은 덧붙인 장삼 소매 자락을 공중으로 휘날리며 발을 지면에 놓았다 들었다 하다 앞으로 두 발 뒤로 두 발 절렁거리며 춤을 추었습니다. 좀 어설프지만 익살스런 춤이었습니다. 삼십여 명의 거지들이 좌우열을 맞추어 일사불란하게 바가지를 두드리며 추는 춤은 서라벌에서부터 삼한 전체의 이야기거리가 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삼십여 명의 거지들은 앞뒤로만 춤을 추는 것이 아니고 두 명, 세 명 마주보고 춤을 추기도 하고 짝을, 좌우 짝을 바꾸어 춤을 추기도 했습니다. 대부분 병신춤인데 같은 장애를 가진 거지들이 장애를 더욱 가장해서 추는 춤도 있었고 그렇지 않는 멀쩡한 자가 추는 춤도 있었습니다. 거지들은 자신의 팔다리, 얼굴 등의 장애를 아주 익살스럽게 표현했습니다. 헐벗고 구박받은 사람들이 몸부림이 춤사위가 되고 그들이 울부짖음이 노래로 성화되었던 것입니다. 평소에는 병든 병아리 모양 비실비실대던 거지들도 무예춤만 추면 물 만난 고기 모양 펄떡거렸고 금방이라도 날듯 신명이 났습니다. 구경꾼들은 환호를 지르며 박수를 치고 따라온 어린 거지들의 동냥 바가지 속엔 먹을 것들을 가득 주었습니다. 단체로 추는 춤과 끼리끼리 추는 춤이 끝나자 거지 패거리의 우두머리 복성거사가 중앙으로 놓으며 선창을 했습니다. 여보게 친구들, 오늘 팔월 한가위 아닌가? 우리 무예가 한 곡 뽑아볼까나? 얼씨구! 거지들이 일제히 박을 두드리며 춤사위를 넣었습니다. 복성거사는 장걸음으로 한 바퀴 돌며 포주박을 두드리며 목청껏 무예가를 선창했습니다. 각성의 삼매문을 처음으로 열어서 그리그리 걸으며 무예박을 울렸네. 요석궁 달 밝을 때 봄날에 깊이 잠들더니 분황사 문 닫히고 빈 그림자만 돌아보네. 한 무리 거지 패거리는 바가지를 두드리며 장단에 마주어 어깨춤을 추었고 또 한 무리의 거지들은 복상거사의 선창에 따라 합창으로 무예가를 따라 불렀습니다. 몇 번 들은 구경꾼들도 흥얼거리며 어깨를 들썩이다 따라하기도 했고 사람들이 점점 모여 이제 구경꾼들이 학수고대하고 기다리던 최고의 묘기, 당나라 장안이나 천축 서역에서도 구경할 수 없는 묘기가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복성거사가 중앙으로 나가 동양바가지를 머리에 쓰고 혼자 재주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거지들이 뻥 둘러 앉아 두드리는 바가지 장단에 따라 제자리에서 손에 땅을 짚고 물레방아처럼 연속으로 돌았습니다.
박 두드리는 소리가 빨라지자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바람개비처럼 잘도 돌았습니다. 구경꾼들은 우레와 같은 박수를 치며 환호했습니다. 이번엔 허공에다가 연속 발차기를 하는데 마치 나비가 춤을 추는 듯 했고 매가 사냥하는 듯 했습니다. 구경꾼들은 연시 감탄을 했고 혼을 빼앗겼습니다. 사람들은 복성거사의 묘기를 보기 위해 서로 앞자리로 밀치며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당나라에서 온 장사치들도 침을 흘리며 넋을 놓았습니다. 제 자리를 잡지 못한 아이들은 울음을 터뜨렸고 아이들은 어른의 어깨에 목마를 타고 구경했고 몸이 불편한 노인은 자식의 등에 업혀 구경했습니다. 앞을 볼 수 없는 장님은 옆 사람이 설명이나 대중의 함성에 연신 감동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미처 자리를 잡지 못한 사람은 멀리 나무 위에 올라가 구경을 했습니다. 나무엔 사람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고 밑에 있는 사람은 떨어진다고 마구 소리를 질러대었습니다. 몇 번 재주를 부린 복성거사는 숨을 고르며 다시 소리쳤습니다. 여보게들 살판 났는가? 거지 떼들은 세상 만난 듯 소리를 쳤습니다. 예이. 그럼 우리 살판 났는데 극락이나 한번 가볼까나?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다 극락가세 극락가세 우리 모두 극락가세. 여보게들 어떻게 하면 극락 가는가? 거지들은 일제히 입을 모아 소리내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복성거사는 안 들리는 척 귀에 손을 대고 거지들을 독려했습니다. 뭐라고? 안 들려. 오늘 한가위 차례 지내고 난 까치밥도 한술 못 얻어 먹었나? 목소리가 왜 그래 작아? 거지들은 제비새끼의 모양 입을 벌리고 목이 터지라 염불을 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이번에는 구경꾼들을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뭐라고? 구경꾼들도 일제히 소리쳤습니다. 나무아미타불. 이제 백제 땅에서도 나무아미타불을 모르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복성거사의 소리가 작다는 듯 귀에다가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천년 전에 열반하신 부처님께서 연세가 많아 귀를 잡수셔서 통 안 들린대. 구경꾼들은 목이 터져라 다시 소리를 질렀습니다. 나무아미타불. 다시 거지들과 구경꾼들에게 동시에 신호를 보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대중은 목이 터져라 노래를 부르며 염불을 했고 그 소리는 멀리서 들으면 꼭 천상에서 울리는 소리 같았습니다. 말리는 사람이 없으면 맨날 며칠 계속될 것 같았습니다. 복성거사는 마당을 한 바퀴 돌며 구경꾼들을 둘러본 후 숨을 고른 뒤 거지들에게 다시 질문했습니다. 목이 터져라 입으로 나무아미타불만 염불하면 진짜 극락가? 거지들은 이번에 일제히 돌머리를 치며 소리쳤습니다. 아니. 복성거사는 눈을 부릅뜨고 반문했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아, 방금까지 목이 터지라 염불했지 않느냐. 방금 염불 소리는 헛개비 소리야 뭐야. 다시 한 번 더 어떻게 하면 극락 간다고? 보시.
이번엔 거지들은 보시라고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잠시 뭔가 생각하는 표정을 지은 복성거사는 난처한 표정을 하고 다 떨어진 자신의 쌈지 주머니를 탈탈 털어보이며 소리쳤습니다. 난 태생이 거지라 땡전 한 푼 없는데 뭘로 보시를 해. 복성거사는 두 눈을 부릅뜨고 구경꾼들과 거지들의 얼굴을 번갈아 쳐다보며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때 거지 무리 중에서 무예가 소리쳤습니다. 이 사람아, 보시는 돈이나 쌀로 하는 게 아니야. 복성거사는 목을 자가처럼 움츠리고 등을 곱사 모양 굽혀 다리를 절름거려 장애인 흉내를 내며 무예에게 다가가 넙죽 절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옵니까 나리. 무예는 자신의 동냥 바가지 속에 들어있는 보리밥 한 수를 떠 복성거사에게 주며 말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이렇게 나누어 주는 게 보시야. 아무 조건이나 대가 없이. 복성거사는 머리를 조아리며 머리에 쓰고 있던 빈 바가지를 뒤집어 보이며 소리쳤습니다. 소인 가지가라고는 불알 두 쪽밖에 없는걸요. 이것도 옆에 내가 없어 영 시원찮습니다요. 사람들은 복성거사가 아랫도리를 돌리는 모습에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이 사람아, 자넨 재주가 있을 게 아닌가. 군뱅이도 기는 재주가 있다는데 그 재주를 나누는 게 보시고 시주야. 재주를 대가 없이 나누는 게 보시고 시주라고요. 그럼 복성거사는 잠시 뭔가 생각하는 척 하더니 거지들은 바가지를 서서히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거지 패거들이 두드리는 바가지 소리가 빨라지자 복성거사는 장단에 맞추어 선화기 춘무, 황치롱 풍무 등 열두 장면을 선보였습니다. 화랑시절 내얼신궁에서 금관을 쓴 선덕여왕과 문무백관 앞에서 추던 화랑무였습니다. 아까 선보인 재주는 맛배기에 불과했습니다. 구경꾼들은 박수가 다시 우레와 같이 터져나왔습니다. 복성거사는 이번에 두 손을 하늘로 향해 사자후를 토하던 목청을 높였습니다. 우리 모두 나누고 베풉시다. 나누고 베푸는 데는 행동에 옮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처음이 어렵습니다. 용기를 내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버릇이 되고 습관이 됩니다. 소통하고 나누는 사람은 만물을 사랑하게 되고 그럼 탐진치 삼독에서 벗어나게 되고 마음이 극락이 됩니다. 돈 있는 사람은 돈을, 쌀 있는 사람은 쌀을, 글을 아는 사람은 글을, 춤을 추는 사람은 춤을, 그냥 아무 대가 없이. 그리고 잠시 멈추었습니다. 구경꾼들은 숨을 죽이고 모두 복성거사의 입만 바라보았습니다. 복성거사가 팔을 들어 신호를 하자 거지들은 일제히 합창을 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구경꾼들은 모두 거지들에게 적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두 푼 있는 사람은 돈 한 푼을, 떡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떡 반 조각을, 빈 가지 바가지를 들고 있는 사람은 얼른 우물가에 가서 물을 떠왔습니다. 이것도 저것도 없는 사람들은 거지들의 어깨를 주물러주는 사람도 있었고 말로 수고를 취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모두들 한두 번 해본 게 아닌 듯 했습니다.
거지 패거리는 바가지에 이것저것 온갖 물건들을 가득 담아서 복성거자가 앞장서서 무예가를 부르고 무애춤을 추며 저작거리를 빠져나갔습니다. 빛나는 수성이 남극성 아니신가? 끝없는 장수는 부처님의 자비가 아니신가? 어와 우리들이 태평시대에 놀았으라. 백년이 이같기를 천년이 이같기를 만년 또 억만년이 해마다 이같기를 우리 임금님 오래오래 살기를 사시길 빌고 빌어. 구경꾼들은 한동안 거지 패거리를 따라 노래를 부르며 뒤를 따랐고 패거리가 빠져나간 금마저 시장은 한겨울처럼 썰렁했습니다. 까치발을 한 요석공주는 아유타는 먼 발치에서 목을 빼고 바라보다 자신도 모르게 연신 나무아미타불을 중얼거렸습니다. 그리고는 도톰한 아랫배에 두 손으로 어루만졌습니다. 그러자 꼭 대답이라도 하듯 태아가 꿈틀하고 기척을 하는 것이 아닙니까? 삼국통일과 원효 이십일 화 백제 부흥군편이 계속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